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롬바드 코인입니다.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코인이죠. 자, 지난 9월 18일 날 업비트의 원화, 비트코인, 테더 마켓에 동시 상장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그만큼 신규 상장한 따끈따끈한 코인입니다. 네, 그러한 코인이 현재 4시간봉 기준점으로 봤을 때 상장했을 때 4시간을 뚫고 올리려고 하는 모습을 보인다. 그렇다는 건 최근에 아반티스 코인이 엄청난 상승력을 보여주는 이유와 동일하다. 그러니까 순수한 차트만 보고 매매하시는 분들 또한 이제는 롬바드 코인이 상승력을 높이 올릴 차례다 라고 판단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우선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이게 롬바드 코인의 모습입니다. 최초 4시간 봉의 모습을 뚫고 있는 현재 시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 이야기는 어떤 부분을 말하냐면 최초 상장했을 때 4시간 기준점의 라인을 이제야 돌파 시도하고 있다. 그렇다는 건 새로운 신고점을 향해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작점임을 보여준다라는 거. 또한 이 롬바드 코인이 어떠한 이유 때문에 단순하게 차트만 보고 매매 대응하면 절대 안 되겠죠. 확실한 기본적인 분석까지도 가능해야 되는데 이 롬바드가 어떠한 코인과 파트너십을 체결되어 있고 이러한 부분에서 어떻게 얼만큼의 상승 여력이 충분한지도 우리는 같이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롬바드 코인을 준비한 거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나는 신규로 들어가는데 어디에서 수익 구간이 가장 높은 코인이 찾을 수가 있는 건지 잘 모르겠다면 오늘 매수와 매도의 대응, 또한 비중 관리, 또한 앞으로의 수익 구간 관리까지도 함께 만들어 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롬바드 코인이 이제야 1,500원을 돌파 시도하는 시점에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도 같이 한번 판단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어요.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함께 넣어드릴 거거든요. 차트에 대한 분석, 상승에 대한 모멘텀, 고래 움직임 어떤 게 있는지 이 자료 먼저 받아보시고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까지 함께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모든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니까 링크만 클릭하시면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롬바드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 롬바드 코인 4시간 본 기준점에 기준 라인의 저항 구간을 돌파 시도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코인의 움직임과 흡사한 모습 아반티스 코인을 보게 되면 4시간 봉의 기준점을 돌파하는 시점에서 새로운 상승 구간을 재차 만들어가는 모습을 가져왔다라는 거. 신규 상장하는 코인은 이렇게 4시간 봉의 기준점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고 그 기준 라인을 돌파하는 시도는 새로운 신고점을 향해 움직이는 시점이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부분에서 그러면 해당되는 차트만 보고 매매 대응할 수는 없으니까 이 롬바드 코인이 어떠한 코인인지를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죠. 자, 롬바드 코인의 펀딩 금액이 얼마입니까? 2375만 달러예요. 꽤나 많은 자금이 신규 코인으로 유입이 되었죠. 자, 신규 상장하는 코인 그리고 시총이 작은 코인들은 펀딩비가 낮을 수밖에 없는데 이 코인은 왜 펀딩비가 이렇게 높게 설정되어 있을까? 그만큼 DeFi에 대해서 바로 블록체인에 해당되는 금융시장이 더욱더 근접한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의 DeFi인 롬바드에 대해서 솔라나로 확장하는 모습과 함께 여러가지 코인들의 채널 확실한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부분 또한 같이 확인되었다는 거, 그러한 부분들이 펀딩비를 더욱더 높게 설정할 수 있었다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부분에서 이 롬바드 코인의 이 체인링크 그리고 심바이오틱스와 함께 파트너십을 맺고 세계 최초의 cross-chain까지 같이 레이어가 지속적으로 공개되고 있는 모습 속은 앞으로 해당되는 롬바드 코인의 움직임을 추가적으로 상승력이 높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다라는 걸 같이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부분뿐만 아니라 도지 OS까지도 롬바드와 협력을 하면서 이 비트코인의 유동성 그리고 도지코인의 생태계까지도 같이 연결을 했다라는 거, 이러한 부분들은 시장의 기대치가 더욱더 클 수밖에 없죠. 더군다나 이 DeFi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꽤나 많은데 우리 가상자산이 이제는 파이낸스, 바로 해당되는 금융시장까지 같이 선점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라는 거. 이제는 가상자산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제도권 금융시장과 함께 손을 맞잡고 움직임을 함께 한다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부분에서 롬바드 코인 당연히 DeFi에 대해서 비트코인 DeFi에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코인답게 상승력이 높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다만 여기 이 라인대 바로 1,500원대 라인을 어떻게 돌파하고 안착하느냐가 매우 중요한 부분을 만들어낼 것이고, 신규 상장하는 코인들이 선두여서 순환을 하면서 펌핑이 나오고 있는 그 시점은 새로운 자금력이 다시 포트를 맞추고 있는 고래들의 움직임까지도 같이 판단할 수 있다는 걸 같이 확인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아직 상승력이 나오지 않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점에 매수와 매도의 비중 관리를 지금 이 시점에 들어간다면 더욱더 큰 수익관을 더욱더 크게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도 한 번 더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부분에서 비중관리, 매수, 매도 대응, 또한 수익구간 관리까지도 신규 상장하는 코인답게 기준 라인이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그 기준 라인을 새롭게 만들어가는 지금 이 시점을 공략하시는 거 한 번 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롬바드 코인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죠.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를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함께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함께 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부분은 다 무료예요. 차트에 대한 분석, 상승에 대한 모멘텀, 고래 움직임까지 다 무료니까 받아보시고 확실한 수익 구간을 함께 만들어 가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